3상 3선식 그랬지 않습니까? 여러분, 요 문제도 두 문제, 딱 두 문제밖에 없습니다. 어떤 두 문제냐면 3상 3선식 문제하고 바로 그 밑에 보시면 단상 2선식 문제하고 두 문제밖에 없어요. 요 문제는. 요 문제 두 개만 3상 3선식이나 단상 2선식이나 요 두 개만 할 줄 알면 요런 문제를 다 풀어요. 이런 문제들이. 근데 우리 TS에서 제일 잘 나온 문제들이에요. 딱 잘 나온 문제 다섯 문제가 있어요. 이 다섯 문제 출제 빈도가 높아요. 그 중에 하나가 이겁니다. 그럼 여기서 알아야 할 공식이 딱 두 가지 있는데 바로 여러분 이 공식입니다. 이 공식 꼭 기억하셔야 됩니다. 테이블 스펙에서 꼭 알아야 할 공식 다섯 가지가 있어요. 근데 그 중에서 첫 번째 이거 하나입니다. 하나. 최대 전선의 길이 구하는 거. 이건 별이 몇 개 정도 되냐면 한 10개 정도 된다. 테이블 스펙 나왔다 그러면은 이 문제는 무조건 시험에 출제 빈도가 높습니다. 그래서 전선의 최대 길이 구하는 공식입니다. 이것은 시험장에 주지도 않고 또 시험장에 가서도 그 답안지에다가 이런 공식 쓸 필요 있다 없다? 없다. 바로 대입하는 겁니다. 바로 대입하는 거예요. 그래서 배선 설계 길이 곱하기 부하의 최대 사용 전류 나누기 표의 전류 나누기 배선 설계 전압강하 나누기 표의 전압강하. 그리고 항상 뒤에 단위도 중요합니다. 암페어, 암페어, 볼트, 볼트. 그래서 처음에 낯설지만 이걸 A4 용지에다가 5번, 10번만 쓰면 이 공식 딱, 아, 이게 이거구나. 딱 됩니다. 자, 그래서 문제 들어가기 전에 먼저 공식 설명을 드렸는데 한번 문제 보겠습니다. 아래 그림과 같이 상당 선생님 회로의 전선의 굵기, 전선의 굵기 구하는 문제, 전선의 굵기. 전선의 굵기. 여기 지나가는 전선을 굵기를 어떻게 할 것이냐. 굵기 구하는 문제입니다. 굵기. 아주 중요하죠. 도대체 이게 몇 개를 써야 되냐, 여기다가. 너무 가는 전선을 쓰자니 전류 흐름에 의해서 줄 열의 법칙에서 전선이 또 전류가 많으면 열이 발생하죠. 그럼 전선이 녹아버릴 수가 있다. 일단 너무 굵은 전선을 쓰자니 가격이 비싸고 또 이런 것도 있고. 그래서 적당한 전선 굵기를 선정해야 되겠죠. 다음 배선 설계 길이가 50m입니다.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길이가 몇 m라고? 50m. 이때 전류가 몇 암페어 간다고? 300암페어. 여러분 300암페어면 적은 전류입니까? 큰 전류입니까? 큰 전류를 통과하여 엄청난 전류입니다. 300암페어. 그럼 전선이 더 굵어야 되겠어요? 가늘어야 되겠어요? 굵어야 되겠죠. 하나 예를 든다면 여러분들 겨울철에 특히 많이 보세요. 자동차 아침에 출근하는데 시동 걸리 배터리가 나오잖아요. 배터리가. 그럼 딱 전화하면은 AS 센터 바로 오잖아요. 그럼 자기 차 배터리에서 우리 차 배터리 연결하지 않게. 그때 케이블선이 굵기 보면 굉장히 굵어요, 안 굵어요? 굉장히 굵어요. 근데 자동차 배터리 해봐야 DC 몇 볼트밖에 안 됩니까?
DC 12V밖에 안 돼요. 12V밖에 안 되는데 그 순간에 흘러가는 전류가 어마어마한 전류입니다. 이 전선 굵기가 굉장히 굵다고. 우리가 쓰는 220V는 조금 하지 않습니까? 220V는. 근데 DC 12V인데도 불구하고 전선 굵기가 굵다 이 말이에요. 전류 흐르면서 열을 발생한다고. 열이 발생하면서 피복이 다 녹아버리면서 이제 전기 화재 원인이 바로 거기서 발생되는 거예요. 그게 과부하 전류 때문에 그런 거거든요, 결국은. 그래서 이 전선의 굵기를 결정하는 게 정말 정말 중요합니다. 그리고 이 길이가 50m 정도 되다 보니까 전기를 보내긴 보내지만 중간에 가다가 무슨 강하가 발생하겠어요, 이제? 전압가 당연히 발생하겠죠. 거리가 멀어지면 멀을수록 당연히 발생해요. 길면 길수록 더 많이 발생하겠죠. 이런 것까지 고려해서 전선의 굵기를 결정하라 그런 말입니다. 이게. 그러니까 전기 설계할 때도 필요하겠지만 우리 현장에도 또 필요한 또 공식입니다. 그럼 이건 이제 전선 굵기 구하는 데 있어서 바로 이 공식이 너무너무 중요하다. 먼저 전선의 최대 길이 구하는 공식입니다. 그래서 배선 설계 길이가 몇 메타냐? 그래서 50m니까 여기다 50m가 들어갔습니다. 그 다음에 부하의 최대 상전류가 몇 암페어냐? 그래서 300암페어에서 300이 들어갔습니다. 그 다음에 또 폐회 전류라고 잠시 이제 제가 설명드리고 드릴게요, 이따. 그 다음에 배선 설계 전압강하 몇 볼트 발생하냐? 몇 볼트 발생한다고? 4볼트. 그래서 4볼트가 들어가게 됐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 3, 폐회 전류가 3이고 폐회 전압강하가 3.8볼트다 그랬어요. 이 두 가지가 중요합니다. 그래서 이걸 보기 위해서 이 표준품사에 표가 있어요. 표가. 그래서 여러분 교재에 표를 몇을 거냐면 표 3번을 참고하도록 하겠습니다. 표 3번. 표 3번. 표 3번에 보시면 여러분 두 가지가 또 있습니다. 표 3번에 보시면 두 가지가 있어요. 표 3번에 보시면 자, 뒤에 부록입니다. 저 뒤에 부록이. 표 3번에 보시면 여기가 또 이거 딱 두 가지가 있다. 문제가 3상 3선식이냐 단상 2선식이냐 딱 두 가지가 있어요. 자, 여기하고 여기가 두 개 바로 뒤에서 정리했습니다. 표 4번은 단상 몇 선식이라고? 2선식. 시험장 가면 이 표가 딱 주어져요. 둘 중에 하나. 그 문제에 따라서 3상이면 표 3번, 단상이면 표 4번 딱 주어집니다. 자, 거기 가면은 표 보자마자 바로 이렇게 전압강하가 3.8V다 이렇게 보이시죠?
네.
그래서 여러분 풀이다는 앞에 좀 보세요. 그래서 4V 전압강하 밑에 3.8 보입니까?
네.
그래서 3.8이 들어갔어요. 또 문제 2번도 같이 들어가 있습니다. 문제 2번을 보면 단상 2선식이라 했죠. 거기 표의 전압강하가 표에가 6V인데 그 밑에가 6V 밑에가 2.2라고 되는 숫자 보이죠?
네.
표 4번을 보면 여기 옆에가 단상 2선식의 전압강 2.2V다. 2.2V가 표의 전압강하란 말, 그 말입니다. 요 두 문제밖에 없어요. 이렇게. 두 문제. 3상이면 표 3번, 단상이면 표 4번. 딱 이렇게. 그래서 표의 전압강, 그 표에 나와요. 갖다 그대로 갖다 집어넣으면 돼요. 답안지다가. 자, 그 다음에 300A 밑에 3이 들어갔고 2번 문제 보면은 200A 밑에 2가 들어갔지 않습니까? 그래서 어떻게 3이 들어가고 어떻게 2가 들어갔냐 그러면은 그 이론에서 표의 전류라 했잖아요. 표의 전류. 그래서 자, 표 3번을 보시면 제일 밑에 이런 말이 있습니다. 표 2번을 보십시오. 주의사항 2번입니다. 전류가 20A 또는 200A 경우 이제 예제입니다. 예제. 전류 계산해 봤는데 20이다, 200이다 이랬을 때 이 표의 전류 경우는 10분의 1, 100분의 1이 된다 이런 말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20A의 10분의 1은 몇 암페어가 되겠어요? 2. 만약 200A다 100분의 1 하면 몇 나오겠어요? 2. 이렇게 나옵니다. 그래서 그 숫자가 우리는 문제 보면은 문제 1번도 봤지만 몇 암페어라 했어요? 300A라 했죠? 100단이면 100분의 1이다 이 말입니다. 그래서 몇이 나온다고? 3. 또 2번 문제도 보십시오. 2번 문제도 200A라 그랬죠? 여기를 갖다 10분의 1로 하면 되겠어요? 안 되겠어요? 10분의 1 하면 안 되고 100분의 1로 해야 됩니다. 100분의 1로. 그러면 10분의 1로 할 때가 있고 100분의 1로 할 때가 있고 그래요. 그래서 표의 전류가 나와요. 그래서 방금 여러분들이 이제 그 문제 1번을 보면은 표의 전류가 3A 나왔지 않습니까? 다시 말해서 300 나누기 100 하면 몇이 나온다고? 3. 그럼 3이 나온지 안 나온지를 여기서 찾아봐야 돼요. 1, 2, 3. 이게 3이에요. 이게 3. 여기다 3 나오시죠. 여기다 3. 이게 표의 전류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그 앞에 문제를 보시면 이제 왔다 갔다 하십시오, 이렇게. 근데 여러분 실제 시험장 가면은 왔다 갔다 안 해도 됩니다. 왜냐 문제 바로 보면 테이블 스펙 표가 바로 나와요. 이게 왔다 갔다 하지 말고 일단 문제 1번을 다시 한번 보시면 그 공식에 의해서 전선의 길이를 구해봤더니 4750m 나왔습니다. 여러분 계산기가 집에서 눌러보면 되겠죠. 4750m 나왔으면 여기서 이제 달려갑니다. 자, 여기서 보십시오. 3에서 4750, 4750, 4750, 4750 하니까 3558m 위에 6760m라는 숫자 보이죠? 메타. 이 메타의 숫자에 위로 올라가면은 땡땡땡 나오는데 95스퀘어 나옵니다. 95스퀘어. 그래서 문제 1번의 정답이 95스퀘어인 겁니다. 여러분 너무 간단하죠? 테이블 스펙처럼 간단한 게 없어. 이거 틀리면 안 돼. 너무 간단해. 그러면 이제 문제 2번도 볼까요? 문제 2번. 자, 문제 2번도 말로 먼저 하고 다시 한번 추가 설명드리겠습니다. 문제 2번도 보면 문제 두 번째 줄에 배선 설계 길이는 몇 메다라고? 50m입니다. 그 다음에 또, 같이 넘겨줄까요? 한번.
자, 지금 보겠습니다. 여기 길이가 50m라 했으니까 여기다 50 넣으면 되겠습니까? 자, 그 다음에 전류가 또 몇 암페어라냐면 200암페어라 했으니까 200 넣으면 되겠습니까? 방금 얘기했던 우리가 표의 전류 100단이면 100분의 1 쪼개면 몇 암페어 난다고? 2. 이렇게 산다 이 말입니다. 이렇게. 그 다음에 문제에서 전압강하가 여기서 몇 볼트라 했냐면 몇 볼트라고? 6볼트. 그래서 여기가 6볼트가 들어갔고 6볼트까지 이해됐죠, 이제. 그 다음에 표 4번에 보니까 표의 전압강하가 단상은 몇 점 몇 볼트라고? 2.2볼트라고. 그대로 갖다 집어넣으면 넣어주면 안 돼요. 넣어주면 안 돼요. 이걸 계산해 보면은 몇 나온다고? 1833.33 나오겠죠. 여러분들 계산 그대로 넣어야 되겠지만. 그러면 그거 가지고 이제 표 4번을 또 한번 보겠습니다. 표 4번에. 자, 먼저 여기서 아까 표의 전류가 몇 암페어 나왔다고? 2암페어. 자, 여기 2암페어 동그라미 친 다음에, 근데 여러분 시험장에서는 그냥 동그라미 치고 그러면 안 볼펜 이렇게 하면 되겠죠. 저처럼. 그냥 샤프핀.